네 카지노 호텔 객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객실에 불을 지른 뒤 도주한 남성을 방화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돈을 잃고 화가 나서 불을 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후 5시쯤 정성군 푸근 커다란 가방을 맨 남성이 주유소로 향합니다. 주유소 직원과 이야기를 나눈 뒤 남성은 연료를 가방에 담아 돌아갑니다. 다음날 새벽 2시 반쯤 남성이 머물던 강원랜드 호텔 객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객실 내 스프링클러가 착동해 불은 10분 만에 꺼졌지만 인근 객실에 있던 40대 투숙객 등여 6명의 연기를 마셔 치료를 받았습니다. 화재 현장에서는 기름 냄새와 함께 방화가 의심되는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발화 지점은 침대 위두 곳으로 나타났으며 인위적인 요인에 의해 착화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CCTV 영상 등을 토대로 남성을 쫓은 경찰은 몇 시간 만에 남성을 검거했습니다. 중국 국적의 50대 남성은 사건 후 민박집에 숨어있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 조사에서는 주유소에서 기름을 사서 불을 질렀다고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민박집에 머물며 강월랜드 카지노에서 게임을 자주 했고 천만원 이상 돈을 잃어 생계가 어려웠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카지노에서 손해를 본뒤 화가 나서 불을 질렀다고 보고 현주 건조물 방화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잘못된 분노 표출이 자칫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들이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